조니뎁과 엠버허드, 한때 할리우드를 대표하는 스타 부부였던 두 사람은 그 두 사람은 만나기 전부터 영화 같은 이야기가 시작된다. 이천구 년 영화 럼 다이어리를 촬영하며 만났고 당시에는 각자 연인이 있었지만 이천십이 년 초 데이트를 시작했고 뎁은 십사 년간 사실혼 관계를 유지하던 조강지처 바네사 파라디와 자식들을 버리고 아쿠아맨 여주인공 나이차가 딸버린 여자 엠버허드를 만났다. 엠버허드는 양성애자로 타샤 벤리라는 여자친구와 오래 만나다가 헤어졌다. 타샤 벤리는 사진작가로 엠버허드보다 열 살 더 많은 미국인 하와이 출신으로 헐리우드 배우 미셸 로드리게스, 맷 달라스를 포함한 여럿의 흑백 사진을 찍으면서 유명해졌고 엠버허드가 레즈비언인지 양성애자인지는 밝혀지지 않았지만 실제로는 여성에게 끌리지만 남자의 권력, 유명세를 이용하기 위해 사귄다라는 루머가 돌았다. 조니 뎁은 이런 그녀를 만나기 위해서 많은 것을 포기해야 했다. 무려 스물세 살의 나이차가 나는 어린 시니어 스타와의 열애와 결혼. 결국 자식 바보, 딸 바보, 가정적인 아버지 이미지는 엠버 허드와의 열애로 모두 잃었다. 돈 많고 세계적인 스타니까 이용하는 거 아니냐고, 그런 이용을 당하다니 멍청해 보인다고 욕을 많이 먹었던 그이다. 엠버는 미성년자 시절에도 음주운전사고로 오 년간 운전면허 정지되었고 열여섯 살 때 친한 친구가 교통사고로 사망하였는데 본인이 사망사고를 낸 게 아니냐는 의혹도 있었다. 게다가 마약 상습 투여자로 악명 높았고 본인도 좋아한다고 밝혀 충격을 주었다. 우리 형 일론 머스크와는 이천십칠 년부터 사귄 것으로 알려졌으나 이천이십 년 조니 뎁 대 더 선 재판에서 이천십육 년 오월 이십이일 엠버가 뎁에게 폭행당하고 경찰까지 출동하며 이혼 소송이 제기된 날에 두 사람이 주고받은 문자가 공개되며 관계가 적어도 이천십육 년부터 시작되었음이 밝혀졌다. 이후 계속해서 사귀다가 헤어지기를 반복했고 이천십팔 년에 완전히 헤어졌다. 조니 뎁 측은 엠버가 결혼 후 한 달 만에 일론 머스크와 바람을 피우기 시작했다고 주장했는 것으로 보아 그녀를 만난 조니 뎁은 진짜 똥 밟았다. 결국 그들은 결혼 십오 개월 만인 이천십육 년 오월 이혼했다. 더불어 조니 뎁 측의 경호원 역시 조니 뎁이 아닌 엠버 허드가 거짓말을 하고 있다고 했는데 조니 뎁이 돈으로 자기 유리하게 말하도록 한 게 아니냐고 했고 당시 사람들은 다들 그렇게 생각했다. 결국 이후 칠백만 달러, 칠십억에 이르는 돈을 엠버 허드가 받아가는 걸로 이혼 소송이 마무리되었다. 조니 뎁같이 한 편당 수백억을 받는 배우라면 이 정도 금액은 무리가지 않겠지만 이미지는 이미 되돌릴 수 없을 만큼 추락했고 그를 지옥으로 보내고 싶었던 엠버 허드는 조니 뎁에게 받았던 위자료를 자선단체에 기부하면서 이후 조니 뎁은 끝없이 나락으로 갔고 출연하는 영화 신비한 동물 시리즈의 불매 운동도 일어나며 그의 이미지는 저세상 끝까지 추락했다.
그녀는 어릴 때부터 머리가 떨어져서 자신의 분수를 알지 못했다. 가만히 있었으면 돈 받고 좋게 이혼하며 이미지까지 지켰을 텐데 입이 문제였다. 결국 조니 뎁은 엠버 허드에게 오천만 달러 오백억에 이르는 자신을 폭력범으로 묘사한다는 것에 대한 명예훼손 소송을 걸으며 조니 뎁을 오히려 엠버 허드가 때리고 폭행해서 손가락 하나를 절단시킬 뻔했다며 충격적인 증언을 내놓았고, 이어 엠버 허드는 유리병으로 성폭행을 당했다며 충격적인 증언을 이어갔다. 그야말로 막장 폭로전을 이어가며 누리꾼들은 팝콘을 먹으며 즐겼다. 누가 이길지 누구의 말이 맞을지 너무 궁금했는데 오늘 그 결과가 나왔다. 내 인생을 돌려받았습니다. 유월 이일 할리우드 배우 조니 뎁이 전처이자 배우 엠버 허드와 가정폭력 문제를 둘러싼 명예훼손 소송에서 승소했다. 씨엔엔 등에 따르면 미 버지니아주 페어팩스 법원의 배심원단은 이날 허드가 이천십팔 년 언론에 낸 기고문이 뎁의 명예를 훼손했다며 총 천오백만 달러, 약 백팔십칠억 원을 배상하라고 했다. 뎁은 이후 소셜미디어에 육 년 전 나의 삶, 아이들 삶, 나와 가장 가까운 이들의 삶, 그리고 오랜 세월 저를 지지하고 믿어준 사람들의 삶이 눈 깜짝할 사이에 바뀌었다며 근거 없는 주장이 미디어를 통해 제기된 후 제게는 끝없는 증오가 가해졌다. 그것은 내 삶과 경력에 큰 영향을 미쳤다고 밝혔다. 이어 육 년 후 배심원단은 내 인생을 돌려주었다. 진정으로 감사하다고 했다. 일론 머스크와 사귀었던 엠버 허드는 기업가인 우리 형에게는 찍소리 못하고 때리기는커녕 얌전히 사귀었다고 하는데 사람 잘못 건드렸던 그녀는 이제 돈 다 뱉어내고 조니 뎁 등에 타고 올라갔던 이미지에서 그만 내려오길 바란다.